세상에 없던 단 하나의 만능 다리미, 건조, 다림질, 냄새, 먼지 관리까지 단 한 번에 람짝 이지원. 사용법은 이지. 다림판에 옷을 걸어주고 헤어 드라이기를 이렇게 켜주기만 하면 더운 공기가 위로 위로 슝슝 빵빵 부풀어 오르는 것 보이십니까? 일 단계 수분을 증발, 초스피드 건조. 이 단계 구겨지고 주름진 옷을 쫙쫙 펴주고, 삼 단계 땀, 음식 냄새, 먼지 관리까지 단 한 번에 쉽고 빠르게. 거기다 세탁 전문점에 보냈던 캐시미어 소재 니트도 깔끔하게, 알파카 슈트, 오리털 점퍼의 먼지도 날려버리고, 내일 바로 입을 정장, 와이셔츠의 음식 냄새도 말끔하게, 굵은 털실옷 하나 둘 셋 빵빵! 건조, 다림질, 냄새, 먼지 관리까지. 상의만 되냐고요? 아빠의 반바지도 속옷도 골덴 바지도 깨끗하게, 청바지의 주름도 정장 바지의 냄새도 레깅스의 먼지도 소재, 형태 따지지 않고 단 한 번에 오케이! 착착 접어서 가방 안에 쏙! 옷걸이가 없다고요? 여행할 때는 침대에서 바로바로. 한국 첫 론칭 기념 특별 이벤트! 건조, 다림질, 냄새, 먼지 관리까지 만능 다리미 람짝 이지원.